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난주간 두 번째 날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함께 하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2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아멘. 오늘은 진노하시는 만왕의 왕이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입성하신 후 다음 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기 나흘 전에 이날 예수님이 두 번씩이나 진노하십니다. 첫 번째는 무화과 나무에게 진노하시고 두 번째는 성전 안에서 장사하는 자들에게 진노하십니다. 무화과 나무와 성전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한다는 것에서 예수님의 진노는 하나님의 자녀된 신앙인들의 잘못된 신앙을 바로 세우려는 의도가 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십자가에 죽으시기 나흘 전에 있었던 예수님의 마지막 진노셨기에 그 의미는 정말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고난 주간인 이때에 예수님의 진노가 혹 나에게 하시는 것은 아닌지 고민해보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는 그 진노 아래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무화과 나무에게 진노하신 사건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실 때 시장하셨습니다. 그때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습니다. 그런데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셨습니다. 다음 날 보니 예수님 말씀대로 무화과 나무는 말라 죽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왜 진노하셨을까요? 어떤 이는 13절 마지막 부분에 언급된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의 말씀을 근거로 무화과 열매가 맺힐 때도 아닌데 본인이 배가 고프다고 무화과 나무를 말라 죽게 만든 건 잘못된 것 아니냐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생각은 옳지 않습니다. 무화과 나무는 잎사귀를 보고 열매의 유무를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무화과 나무는 잎사귀와 열매가 함께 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무화과 나무는 무화과의 때도 아닌데 잎사귀가 났고 게다가 잎사귀만 난 것입니다. 즉, 이 무화과 나무는 하나님의 때를 어겼습니다. 불순종한 것입니다. 게다가 열매 없이 잎사귀만 자랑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무화과 나무처럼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신앙인, 게다가 열매는 없고 겉만 화려한 신앙인에 대해 진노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에게 진노하신 사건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에 들어가시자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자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습니다. 그리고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라며 진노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성전이 강도의 소굴 되어진 것에 진노하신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의 강도는 먹을 것이 없어 어쩔 수 없이 남의 것을 빼앗는 자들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것이 충분히 있음에도 탐심과 탐욕으로 더 채우고자 남의 것을 교묘히 빼앗는 자를 말했습니다.
18절에 예수님의 말을 듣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죽이고자 발끈한 이유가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 한 것처럼 자기 자신들에 대한 얘긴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신앙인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성전되지 못하고 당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처럼 자기 탐심과 탐욕을 채우고자 하는 강도의 속을 대어버린 신앙인에 대한 진노이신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는 것은 이 진노가 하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 마지막 진노셨다는 것입니다. 그 뜻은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신앙인들에게 경고하신 것으로서 신앙인들이 가장 빠지기 쉽고 가장 헤어나오기 힘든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젠가부터 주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고 순종하려 하기보다는 남들보다 깨끗해 보이는 신앙인이라는 것만 자랑하며 열매 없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언젠가부터 하나님께 나 자신과 나의 것에 드림이 되지 못하고 나의 만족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을 찾는 자로 변해 있지는 않습니까? 코로나19로 인해 6주째 주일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많은 분들이 빨리 주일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성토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주일 예배는 속히 회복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주일 예배를 빨리 드려야 한다는 것만 생각하고 오늘, 지금 나 자신과 나의 것을 주님께 드려야 한다는 것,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잊고 산다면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 주일 예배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주일 예배를 드리든 못 드리든 상관없이 우리 신앙인들은 언제 어디서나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음을 먼저 깨닫고 실천해야 합니다. 주일 예배가 없어서 신앙이 나태해진다고 하는 것은 그동안 수동적인 신앙을 해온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일 예배가 있으나 없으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스스로 나아가 듣고 순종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삶이 무엇인가 스스로 깨닫고 실천하는 능동적인 신앙입니다.
이 신앙이 회복될 때 때가 아닌데 잎사귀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처럼 되지 않을 것입니다. 자기 탐욕만 채우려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처럼 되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주일 예배가 회복되어졌을 때 그 예배가 영과 진리의 예배가 될 것입니다. 기쁨이 넘치는 예배가 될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예배를 쉴 수밖에 없게 된 것이 우리 신앙인들에게 이것을 깨닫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 중에 하나일 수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길 바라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